안녕하세요. 지금 우리가 샬롬대학교 2020년 가을학기 시사반의 제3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지난번에는 제가 개인 사정으로 하지 못했습니다. 우선 우리가 늘 하듯이 코로나 세계 또 이 한국과 미국의 현황을 잠깐 살펴보고 본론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확진자 총 숫자는 지난주에 거진 200만 명이 늘어가지고 3,667만 5천 명입니다. 그리고 죽은 사람 숫자가 지난주 한 주 동안에 3만 7천 명가량 늘어가지고 총계가 95만 5천 명입니다. 우리나라 남한은 지난주에 확진자가 799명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누계는 22,975명, 23,000명가량 됩니다. 그리고 코로나로 인해서 죽은 사람은 지난주에 25명, 그리고 총계가 383명입니다. 반면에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은 어떤가? 미국은 지난주 새로 확진자가 27만 5천 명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총 누계 확진자가 66만 6,200명입니다. 그리고 사망자가 지난주에 5,633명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여태까지 누계가 19만 7,440입니다. 오늘 낮에 뉴스를 보니까 어제 200만이 넘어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워싱턴에 있는 National Church에서 종을 200번을 울렸다는군요. 1000명당 한 번씩 해서 200번을 울렸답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조지아는 누진 확진자 수가 이번 주말, 지난 주말로 현재 30만 7천 명입니다. 그리고 사망자 숫자는 6만 6천 명에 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귀넷 카운티는 확진자 숫자가 26,700명입니다. 대한민국 전체보다 더 많습니다. 귀넷 카운티가요. 그리고 사망자는 391명, 또 한국과 비슷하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귀넷 카운티의 인구가 100만이 채 안 됩니다. 한국은 거진 5,200만, 52배, 한국보다 귀넷 카운티가 52배나 더 많은 병자가 생기고 사망자가 생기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냥 집에 열심히 가만히 있으면서 소위 그 집콕 하면서 아직은 나댕기지 않아야 옳을 것 같습니다. 저는 금년에 80인데 이제 80 넘은 사람들한테는 이게 치사율이 50%가 넘습니다. 그래서 코로나를 걸리지 않는 것이 상책입니다. 네, 코로나에 대해서는 대개 이만큼만 하고요. 우리가 4차 산업혁명에 대해서 한번 계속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어느 한 사람이 정의를 했어요. 이것이 정의가 2015년에 어느 그 사람이 낸 논문에 나왔다고 그러는데요. 그 사람 이름을 내가 잊어버렸고, 그 사람이 이걸 뭐라고 그랬는 거니? 4차 산업혁명은 인공지능으로 자동화와 연결성이 극대화되는 산업 환경의 변화를 의미한다 이랬어요. 그러니까 이 컴퓨터나 이 기계가 사람들이 하는 생각을 할 정도로 발달되어 가지고 우리가 산업을 통해서 얻는 것, 인간들이 얻는 것, 생산품들, 또 자동화된 문명의 이기들, 자동차, 세탁기, 또 무슨 뭐 컴퓨터, 또 집에서 쓰는 청소기, 뭐 아무튼 문명의 이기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집 자체도 문명의 이기가 잔뜩 붙어 있죠. 전등에서부터 텔레비전, 뭐 할 거 없이 전기 오븐, 뭐 세탁기 별거 다 있죠. 이것이 인공지능을 활용을 해가지고 인간들이 그 사물들과 interact, 연관짓는, 그러니까 우리가 기계를 만지는다든가 기계에 명령한다든가 뭐 이런 것을 조금 하고도 기계들이 알아서 우리들 인간들에게 편한 그런 일들을 스스로 한다는 거죠.
이게 뭐 쉽게 얘기하면 문명의 이기가 인공지능으로 인해서 인간이 애를 쓰지 않고도 우리 인간 살아가는데 큰 도움을 주고 필요한 모든 것을 제공하는 이런 상태로 되어간다는 얘기입니다. 4차 산업혁명이라는 것이. 한국에서는 2017년에 대선이 있을 때, 그때 총선거 있었죠. 그때 그 정치인들이 거기 출마한 사람들이 4차 산업을 가지고 뭐 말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별로 뭐 성과가 없습니다. 모르겠어요. 뭐 여성 해방 문제, 권리 문제 뭐 이런 거, 이런 거나 괜히 내놓고서 무슨 정치적으로 뭘 한다고 그러는데 아직도 우리나라 정치인들은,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트럼프 같은 사람 뭐 알겠어요? 4차 산업혁명이 뭔지를 잘 모르고 또 그것을 제대로 활용도 할 줄 모르는 정치인들이 그런 상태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렇게 어렵고 이해하기도 어렵고 뭐 아무튼 보기는 근사해 보이기도 하지만 잘 이해가 안 가는 그런 이 4차 산업에 대해서 우리 나이 많은 사람들이 뭐로 굳이 알아야 하겠는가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혹 있을 것입니다. 이게 이유가 간단하지 않지만 우리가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습니다. 예를 들면은요, 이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만들었다고 그럴까? 생겨난 왓슨이라고 하는 의료 인공지능이 있습니다. 이 왓슨한테 우리의 건강 상태를 뭐 혈압에서부터 뭐 피 검사한 것까지 이 모든 걸 다 입력을 하면은 그 왓슨이 내놓는 진단이 어느 인간 의사가 내는 것보다 더 정확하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데에 인공지능이라든가 이 4차 산업 이런 것이 직접 우리한테 영향을 주고 또 우리 건강에 아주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4차 산업, 뭐 3차 산업, 뭐 2차 산업 이런 것도 있지만 1차 산업, 뭐 그 산업혁명 때마다 나타난 그 아주 획기적인 문명의 이기, 이것이 우리 인간 생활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고 유익을 나타나게 될 때까지 시간이 얼마나 걸렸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면요. 4차 산업의 그 중요성 이런 거를 조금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스티븐슨이 이 기관차를 발명했지 않습니까? 1810 몇 년에 기관차를 발명을 했는데 그 전기 기관차가 실제로 철로에 이용된 거는 거의 한 20년 걸려서 이용하게 됐고요. 그리고 그것이 실제로 전 세계적으로 문명의 이기로 인간들을 직접 돕고 이러게 된 것은 19세기 말에서부터 그리고 20세기에 들어서 결국 제대로 역할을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1차 대전, 2차 대전 이거 할 때에 군수물자를 날르고 뭐 이러는데 아마 기차가 많이 이용이 됐을 겁니다. 그렇지만 또 인간들도 많은 장소 이동하는데 기차를 활용했죠. 그렇지만 이것이 완전 대중화 될 때까지는 20세기도 한참 들어가서 중반쯤 돼서야 그렇게 됐죠. 한데 이제 20세기 초부터 자동차가 또 들썩들썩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자동차도 결국 아무에게나 다 싸게 팔려지게 될 때까지는 전 세계적으로는 결국 20세기 말에나, I'm sorry, 그게 아니네요. 21세기 들어와서 2000년대에 결국 많은 나라에 또 세계 각지에 자동차가 보급이 되고 이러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이제 21세기에 들어와서 전기차가 생기게 되고, 그리고 이번 4차 산업혁명의 일환으로 자동주행하는 자율주행하는 차가 나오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운전수 없이 차가 이제 혼자 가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어느 주소를 입력을 하면은 그 자동차가 나를 그 주소에 집 앞에까지 데려다 놓는다는 거죠. 그동안 나는 운전하는데 신경 쓰지 않아도 되고, 서류도 볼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생각도 할 수 있고 또 그 미팅을 준비하는 시간을 가질 수도 있고 이렇게 생산성을 높여주는 그런 아주 좋은 문명의 이기가 되겠습니다. 또 우리가 새로운 뭐라 그럴까요? 세상에 새로운 것이 생겼을 때에 그 새로운 것이 우리한테 얼만큼 좋은가를 우리는 나이가 좀 먹기 때문에 빨리 납득을 못하고 또 받아들이질 못합니다. 암만 좋은 것이 있어 뭡니까? 쓸 줄 모르는데 헌데 이것을 나이가 좀 젊은 사람들은 그걸 빨리 받아들이게 됩니다. 옛날에는 그 세대차가 사실 몇십 년 정도 나야만 무슨 좀 확연한 차이가 있었는데 요즘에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단 10년 차이로 뒷방들근이 되는 수가 생겨요. 왜 그런 거니? 새로 나오는 것을 젊으면 젊을수록 빨리 터득을 하니까, 예를 들어서 10대가 쉽게 터득하는 거를 20대, 30대는 한참 걸려야 터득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인공지능이라든가 새로운 컴퓨터라든가 또 새로운 사물과 인터넷과의 관련 이런 것들을 쉽게 이해하는 것은 나이가 어리면 어릴수록 더 잘 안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걔들하고 함께 살아야 되는데 우리가 너무 아무것도 모르면은 참 곤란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도 이게 어떻게 돌아가는지는 알아야 할 필요가 없을지 모르겠지만 최소한도 그것을 이용해서 거기에 대한 것, 그 이용함으로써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을 얻는 그러한 정도는 우리가 해야 되지 않겠어요? 우리가 그 스마트폰 가지고 사진도 찍고 또 우리 샬롬대학에서 배워가지고 그 찍은 사진을 남들에게 보내주기도 하고 이런 것들을 하는 거. 우리가 이 4차 산업혁명의 한 구탱이를 그래도 쫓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게 뭔지도 아는 것이 모르는 것보단 나을 것 같아서 제가 여기서 오늘 또 앞으로도 몇 번에 걸쳐서 이 4차 산업혁명과 우리들과의 관련을 좀 짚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기술 발전에 따라서 무슨 일이 생기는 거니? 그 똑같은 일을 성취하기 위해서 들어가야 하는 인력이 감소되고 감소되고, 그리고 심지어는 미래학자들이 말하기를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직업에 90%, 어떤 학자는 99%가 인공지능과 또 로보트에 의해서 이행이 되게 될 것이다. 그것들이 모두가 다 인공지능과 로보트에 의해서 사람이 해야 할 일을 다 한다면은 그러면 인간들은 그럼 뭘 하느냐 이거죠. 지난번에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인간들이 필요 없는 존재가 될까요? 그렇지는 않죠. 또 우리가 이 문명의 이기를 발명을 하고 발명을 하고 발명하다가 나중에는 개들한테 우리가 지배를 당하는 그런 경우가 생길까요? 그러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컨트롤하고 또 결국은 우리가 기계와 인공지능의 주인 노릇을 해야 하는가, 이것이 이제 앞으로의 사회학자나 또 인류학자 그리고 공학자들이 해결해야 할 문제입니다. 우리가 문명의 이기를 극도로 발전시켜 가지고 아주 편하게 살 수는 있겠지만 또 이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그 기계의 종이 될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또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아주 싸게 쉽게 많은 것이 생산되고 우리한테 available 해지니까 우리가 뭐 돈이 이렇게 많이 있을 필요가 없어요. 모든 게 다 지천으로 풍부하고 뭐 원하는 거 다 할 수 있는데 어쩌면은 돈 없이도 할 수 있는 그런 세계가 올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 사람들이 돈 벌려고 아웅다웅하고 재택을 한다 뭐 어쩐다 해가면서 참 돈 벌다가는 남을 해치기도 하고 또 원하지 않게 선하지 못한 일도 하는 경우가 있고 그런데 그렇게 안 하고도 그 4차 산업의 이 유익한 점을 우리 인간들에게 제공되는 그 유익한 점을 우리가 영위하고 잘 살아갈 수 있지 않겠는가, 있어야만 되겠죠. 이제 요런 것들을 이제 연구하고 또 그것을 실천에 옮기는 것이 앞으로의 우리 사회학자들이라든가 아니면은 또 우리들 스스로 거기에 참여를 하는 그런 때가 오고 그런 것이 절실하게 요구가 될 것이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끝내기 전에 우리가 몇 가지 4차 산업혁명의 기술 물결이라고 그럴까? 제4차 기술의 물결이다. 이것을 대표하는 몇 가지들을 제가 언급을 해보겠습니다. 우주공학, 또 생명공학, 또 인공지능, 또 로봇, 또 뇌와 컴퓨터 간의 인터페이스, 서로 이렇게 교환하는 거, 또 우리가 안드로이드, 그 다음에 의료에 있어서 이제 인간이 여태까지 하고 있던 진단, 또 수술까지도 다 인공지능을 통해서 로봇가 하는 이제 그런 세계가 된다는 거죠. 저희들이 이제 연말해서 이런 모든 것을 enjoy 할지 안 할지 모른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우리 사실 현재 enjoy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왓슨이라는 그 메디컬 인공지능은 많은 의사들이 그걸 이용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모르는데도 우리를 치료하는 전문의들이 자기들의 진단에 대한 확인 이런 거를 왓슨을 통해서 받고 있는지도 우리가 모르던 거거든요. 하지만 아무튼 이런 것들이 되어지고 있고 요새는 쉽게 90, 100세 이런 장수의 케이스를 우리가 많이 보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 지금 샬롬대학에 강의받는 여러분들도 그런 혜택을 받는 분들 중에 하나입니다. 앞으로 이것에 대해서 얘기해가면서 그러면 직업은 어떻게 되는가? 지금 이 많은 사람이 80%, 90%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인공지능이나 또 이 로봇에 의해서 대체된다면은 그럼 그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 이것에 대해서 제가 좀 연구 좀 하고 여러분들과 나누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